안녕하세요. 이 비디오에서는 삼성 갤럭시 A35에서 eSIM을 활성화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설정 애플리케이션을 열고 연결로 이동한 다음 eSIM 관리자를 클릭해야 해요. 이제 eSIM 추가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QR 코드 스캔 클릭하세요. 보안을 위해 QR 코드를 스캔한 후 정확한 인증 코드 입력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은 계정 보호를 위한 필수 단계입니다. eSIM이 다운로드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해요. 보시다시피 제 eSIM이 이제 활성화되었습니다. 이 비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 잊지 마세요.